천년 이후에 잠깐 나오지만 불과 유황못에 던져짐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나라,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아버지께 바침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, 영원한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. 아멘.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, 이 말은 바로 모든 악한 자, 모든 짐승, 거짓 선지자, 사탄들을 다 불못에 던져넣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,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것은 천년왕국이 있은 후에, 백보좌 심판 후에 마지막 때에.